안녕하세요, 숑숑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바로 펫 프로젝트의 비비드 조인트 케어. 네, 이게 뭐냐면요, 강아지, 고양이들의 관절 영양제예요. 수의사가 직접 개발했기 때문에 믿음이 가고요. 타사의 관절 영양제는 중금속 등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는 MSM을 사용했다면 펫 프로젝트의 비비드 조인트 케어는 국내 최초로 순도 99.8% 옵티 MSM으로 슬개골 탈구 예방에 큰 도움을 주고요. 특허 출원을 하였습니다. 화학 부형제가 아니라 효과 있는 성분만 부원료로 사용했어요. 강아지, 고양이에게 전부 뛰어난 기호성을 보이는데요. 치즈향에 잘 부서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먹이기가 쉬워요. 네, 게다가 합리적인 가격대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저희 언니가 유기견을 데려다가 키운 지 한 2년 정도 됐어요. 근데 최근에 굉장히 힘도 없고 좀 무기력하고 잠만 자고 그런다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제가 이거 들고 갔는데 너무너무 잘 먹어요. 너무너무 잘 먹고 활기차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 모습 같이 한번 보실게요.
엄마한테 없다. 이모한테 있다. 이모한테 주세요.
희고 이리 와.
해야지.
옳지. 앉아. 희고 앉아. 손. 옳지. 이쪽 손 주세요. 옳지. 잘했어. 아, 반쪽에서 줄게. 오, 진짜 맛있나 봐. <laughs> 다 먹었어? <laughs> 개눈 감추듯이 먹었어. 자. 아우, 잘했어요. 잘했어요. 희고 또 주세요. 또 주세요. 이거에 조금만 더 줄게. 자, 여기 있어. 거기 있어. 희고 앉아. 앉아. 옳지, 잘하네. 손 주세요. 손 주세요. 옳지. 이 손 주세요. 옳지. 자, 먹어.
손 줘. 이쪽 손.
잘했어. 진짜 잘 먹네. 맛있었어요? 희고 맛있었어요? <laughs> 맛있었어요? 희고 맛있었어요? 또 먹으려고? 또 먹으려고 저기 영양제가 여기. 또 먹으려고? 맛있었어요? 네네. <laughs> 놓아라. 영양제 졸졸 쫓아다녀.
내 꼬를! 과다 복용하면 안 되니까 하루에 2알씩 먹는 거야. 알았지? 운동도 열심히 하고 밥밥 잘 먹고 알았지? 구독! 수의사가 만든 비비드 조인트 케어, 네, 관절 영양제, 강아지 관절 영양제. 무엇보다도 너무 잘 먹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어요. 영양제인데 맛이 없어서 막 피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사람인 제가 맡아도 먹고 싶을 만큼 향이 진짜 좋아요. 치즈향. 벌써 반해. 건강해져라. 알았지? 네, 저희 희고 너무너무 맛있게 즐겁게 먹는 모습 보셨죠? 네, 저희도 하루하루 건강하게 그리고 함께 하는 반려견도 건강하게 함께 하자고요.